네, 세 번째 인터뷰입니다. 지난 7일 금요일 서해에서 해상 뺑소니 사건이 났습니다. 불법 조업을 하던 중국 어선을 우리 해경이 단속을 하다가 우리 해경 단속정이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 한번 다뤄볼까 하는데요. 서해 5도서 중국 어선 대책위 허선규 공동위원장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허선규입니다.
네, 언론 보도로 읽긴 했는데 우리 고속 단정 해경의 이 단속 선박이 어떻게 어선에게 당해서 침몰했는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그게 이제 소청도 남방 50km 지점에서 우린, 중국어선 불법 조업 단속하던 우리나라 고속단정을 중국어선 불법 조업하던 중국어선들이 들이받아서 침몰시킨 사건이죠.
네. 근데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 중국 어선이 우리 고속 단정을 침몰시킬 만큼 배가 큽니까? 혹은 뭐 빠릅니까? 우리 고속 단정이 그렇게 작은 건가요? 문제가 뭐죠?
그 중국어선, 그날 그 보도에 의하면 중국어선 그 배가 100톤 정도 돼요. 철선인데 우리나라 그 고속단정 고무보트거든요.
네.
아주 소형 고무보트.
아.
그러니까 들이받으면 뭐 대책이 없죠. 워낙 규모 차이가 너무 크니까.
그래. 그러니까 침몰, 전복시키려면 얼마든지 전복시킬 수 있었는데, 그동안도.
예.
그런데 이제 그런 일이 전혀 없다고. 왜냐하면 이게 우리나라 공권력이고 거기서는 이제 불법 어업을 하고 있던, 범죄 행위를 하고 있던 곳이니까 만나면 도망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번에는 들이받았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경우가 과거에는 없었죠.
그런 사건은 거의 없었죠. 물론 이제 불법적으로 폭력행위 한 거는 계속 나와 있었는데, 도끼나 이렇게 쇠파이프나 이런 걸로 이제 고속단정 올라오는 거를, 저하기는 했었는데, 이걸 직접 들이받은 사건은 처음이죠.
네. 네.
그러니까 좀 이제 그거는 저희들이 우려를 했었던 바예요. 왜냐하면 이제 단속이 강화되고, 워낙 어적도 이제 고갈되고 그러면 저쪽도 들어가는 비용들이 만만치 않은데, 그거에 의해서 좀 흉포화되고 과격해질 거라는 예상했었는데, 우리나라가 좀 미흡하게 대처했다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네. 중국이 만약에 지금 단속당하고 배를 뺏기면 비용도 많이 들어간다고 하셨는데, 중국 이 불법 조업 어선들이 해경의 단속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배를 뺏겼다.
예.
그럼 어떤 비용이 들어가는 겁니까?
그러니까 배가 몰수되고요. 불법 조업하고 거기 또 무동력 배들은 또 무동력 배가 불법 조업을 하면 일단 배가 몰수되고 그 다음에 범칙금이 2억이에요.
아, 범칙금이 2억.
그리고 예, 선장이나 뭐 이런 데는 요즘은 거의 구속 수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피해가 상당하죠. 점점 더.
그러니까 벌금도 2억이면 적지를 않고 구속도 되고 배도 뺏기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더욱 극렬히 저항하게 되어 있다. 점점.
그렇죠. 그런데다가 또 그 북한 쪽으로 들어오는 배들은 또 거기 이보료, 북한한테 들어가는 이보료도 상당하고요.
아하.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는 비용이 많은데다가 요즘은 또 조업이 그렇게 시원치 않기 때문에 그 비용을 충당하려면 점점 더 과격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북방 한계선 위쪽에 북한에 돈을 내고 고기를 잡으러 들어왔다가 사실은 서로 넘어오는 거 아닙니까?
예.
불법적으로.
그렇죠.
네. 근데 돈을 이미 많이 냈기 때문에, 그리고 잡히면 워낙 벌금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안 잡히려고 하고, 그래서 이런 점점 그 중국 쪽에서 과격한 대응을 하게 된다. 뭐 이걸 몰랐을 리가 없는데, 우리 해경이.
그러니까요. 너무 안이하게 대처를 한 거죠. 그러니까는 이건 해경이 단속을 제대로 못한 게 아니고 정부 차원에서 대응이 미흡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거는. 분명히 그런 사건이 일어날 거라는 걸 예상을 했을 거예요. 점점 과격해지고 뭐 이럴 거라고 예상을 했었어. 저희가 서해 중국어선 불법조업 대책에서도 끊임없이 해경이 이걸 해결할 문제가 아니고 외교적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고 그다음에 해군이 직접 나서서 단속을 해야 된다. 국경을 넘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좀 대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끊임없이 했는데 정부가 너무 미온적으로 대처한 게 이번에는 이런 사건이 일어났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해경으로 해결할 수 없으면 해군이 직접 나서야 된다는 요청을 서해 도민들이 요청을 했었습니까?
예, 끊임없이 했었죠. 해경으로는 단속에 한계가 있다.
네, 장비 한계도 있고.
그리고 지금 작전권을 해군이 갖고 있기 때문에 해경이 그게 원활하게 작전을 필 수가 없거든요.
어허. 그럼
그렇다면 직접 해군이 나설 수밖에 없는데 계속 지금 외교적 문제 때문에
정부에서는 왜 해군을, 정부는 왜 해군을 투입하지 않죠?
중국하고의 외교적 문제 때문에 그거를 지금 이제 쉬쉬한 거예요.
어허.
등한시한 거. 그다음에 중국을 자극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민간 선박이기 때문에 해군이 직접 나서는 건 좀 무리다. 이렇게 하면서 계속 뺐거든요.
그 말을 듣고 보면, 예, 정부 그 대응이 맞나 싶다가도 이게 혹시 이제 국제적 기준으로 보자면, 왜냐하면 중국은 그 바다를 맞대고 있는 여러 아시아 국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예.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 이 중국이 이렇게 불법 조업을 할 경우에 그쪽 정부의 대응은 어떻습니까?
훨씬 더 강하죠, 우리나라보다. 거기는 뭐 베트남이나 이런 데 특히나 뭐 이런 뭐 아시아 국가에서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강하고요. 특히나 뭐 저기 그 유럽 쪽에 있는 이런 나라들은 뭐 배를 거의 침몰시키고 폭격하고 그다음에 잡아다가 범칙금이 뭐 20억 이상이 넘어가고 이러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단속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대단히 약한 편입니까? 중국에 대해서.
훨씬 약하죠. 대응이 너무 미약하다 보니까 중국이 만만하게 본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그리고 다른 아시아 국가들도 이렇게 이런 유사한 사례 사건들이 있는 다른 아시아 국가들도 이렇게 대응하지는 않습니까?
아, 그거 훨씬 더 강하죠. 거기는 뭐 가끔가다 뉴스에도 보이지만 배를 갖다가 뭐 바다에서 포격을 해서 침몰시키든다든가 뭐 이런 정도까지 강하게 자기 바다를 지키고 있거든요. 자기 해역을.
알겠습니다. 지금 사태가 심각하다는 말씀이시고 정부가 더 강하게 나가야 된다고 하는 건데 정부가 왜 그러면 그렇게 강하게 대응하지 않는지는 저희가 사실 정부 관계자에게 물어봐야 될 사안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 위원장님이 그러면 정부에 바라는 바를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고 저희가 다음 인터뷰에 정부 관계자를 연결해서 왜 이렇게 안 되는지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라신 바가 어떤 게 있습니까?
좀 더 강하게 좀 단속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이거는 외교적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외교적으로 어떤 식으로 강하게 풀어야 될지는 그 국가가 이제 책임져야 할 부분이고 서해 해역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해경뿐이 아니고 해군에서라도 나서서 적극적으로 우리 국방을 좀 튼튼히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국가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의무를 좀 충실히 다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조만간 저희가 정부 입장은 뭔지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서해 5도서.